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제가 클래스원오원이랑 마이비스킷에서 강의를 하잖아요. 클래스원오원은 이미 창업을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 마이비스킷에서는 예비 창업자분들 위한 강의인데 각각 코칭 또는 상담을 할 수 있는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강의를 보다가 궁금하거나 혹은 개별적으로 질문하고 싶은 것들을 메일이나 전화로 물어보는 건데, 의외로 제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바로 좋은 프랜차이즈 추천 좀 해주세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추가로 이 브랜드 어떤가요? 라는 것도 함께요. 전 개인적으로 등 떠밀어서 추천하고 싶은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사실상 없어요. 그리고 좋은 브랜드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것도 힘들고요. 왜냐하면 개개인별로 가지고 있는 상황이 다 다르기도 하고 또 지역이나 자본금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어느 브랜드가 좋고 이 프랜차이즈는 앞으로 대박을 칠 거고 등등 아무 의미가 없는 질문과 답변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너무나 죄송한 이야기이지만 이런 질문을 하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남들 몰래 좋은 브랜드 선택해서 돈 좀 벌어보자 라는 마인드가 마음 깊숙이 박혀있기 때문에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누군가가 속닥거림으로 알려주면 그게 비밀 정보인 마냥 혼자서만 간직하면서 창업을 준비하죠. 그게 진실된 정보인지 아닌지 분간도 하지 못한 채 말이에요. 판매의 기술 중에 시크릿 셀링이라는 게 있어요. 시크릿 셀링. 우리나라 말로 좀 해석하자면 귓속말 판매라고도 하는데, 진짜 팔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 물건에 관한 정보를 이야기할 때 좀 비밀스럽게 전달하는 걸 의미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번에 딱 세 명만 모집하는데 아무나 받지는 않는데 이거 돈 주고도 못 사는 물건이야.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보통 폐쇄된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남들이 가지지 못하는 정보를 파는 척, 이번이 아주 좋은 기회인 척 하면서 파는 걸 의미해요. 실제 이게 눈에 보이는 물건일 수도 있고 혹은 무형의 어떤 것일 수 있어요. 또 창업 시장에서는 유망 브랜드, 선택받은 자들만 할 수 있는 브랜드로 인식을 시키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이런 시크릿 셀링에 속아 넘어가는 건 판매를 하는 이들이 심리학적으로 좀 고수라서가 아니라 몇 번 해보니까 이런 방식이 잘 먹힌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이런 판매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 뭐 따로 공부를 한다거나 누군가에게 배운 게 아니라는 거죠. 책을 통해서 어렴풋이 이렇게도 파는구나 라는 걸 인식하고 해보니까 잘 통했다던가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고요. 요즘은 온라인 강의에서도 이런 기술들이 많이 쓰여지고 있어요. 굳이 비밀 판매라고까지 하기에는 그 범위가 좀 잘 안 들어맞지만 뭐 시간 한정으로 얼리 버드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번 주 일요일까지 결제하면 오만 원이고 일요일이 넘어가면 가격이 상승된다든지, 뭐 실제 상승된 금액은 천 원 미만인 경우가 허다하고요. 과대 광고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쨌든 상승을 시켜야 되니까요. 창업 시장에서는 특히나 이런 귓속말 판매가 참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일명 고급 정보로 둔갑해서 지금 선택하면 창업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인식시키고 말이에요. 나에게까지 이런 고급 정보가 들어왔다는 건 더 이상 고급 정보가 아닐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해당돼요. 설령 업계에 유명한 어떤 컨설팅 회사가 추천한 브랜드라 할지라도 개인적인 견해일 경우가 경험상 더 많고요.
만약 어느 한 브랜드를 추천받았다면 그 이유를 명확히 물어봐야 돼요. 그저 아무에게나 오지 않는 기회라는 말로 치장하는 건 창업자의 좀 절박한 마음, 심리를 이용하는 수법밖에 되질 않기 때문이에요. 일억을 들고 있든 뭐 이억을 들고 있든 돈이 있다는 판단을 하게 되면 그 돈을 빼내기 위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아, 클래스 백일에서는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어느 한 분식 프랜차이즈를 운영하시던 분이었는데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본인과 똑같은 분식을 팔고 있는 매장을 본 거예요. 메뉴며 구성이며 맛이며 너무나 똑같아서 본사에 따졌더니 잘 모르겠다로 일관을 했고요. 이제 알고 봤더니 가맹점 계약을 한 건 아니고 재료와 레시피만 본사에서 판매를 한 거였어요. 다른 지점에다가. 간판만 다르다 뿐이지 배달 반경도 뭐 아예 겹치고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겠더라고요. 결론은 보상을 받고 가맹 해약하는 걸로 끝이 났는데, 중요한 건 이 브랜드를 시작할 때 인구 이십만 정도 되는 시에서 본인에게만 주겠다는 특별 혜택을 누군가에게서 이 고급 정보를 듣고 시작을 한 거예요. 둘도 없는 기회라는 말과 함께요. 아마 본사에서 꽤나 확장을 하고 싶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대목이죠. 다만 실제 창업을 하신 분은 이런 꿍꿍이를 전혀 모르고 진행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장님하고는 정식 가맹계약을 체결했는데 다른 데다가는 그냥 가맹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물건과 재료, 레시피를 다 납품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에 외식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오천여 개가 넘어요. 그래서 이 모든 브랜드를 다 알고 있는 사람은 단언컨대 단 한 사람도 없고요. 매일 브랜드가 새로 등록되고 또 한 해에만 천 개씩 본사가 문을 닫기 때문에 온갖 휘황찬란한 방법으로 확장을 해야 하는 처절한 운명에 그들도 놓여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해는 되지만 너무나 기본적인 부분들을 망각한 채 나에게만 주어지는 혜택, 남들은 모르는 정보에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무언가에 씌인 것 같은 경우를 제가 많이 보거든요. 이런 분들은 아무리 현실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려도 눈과 귀가 이미 이렇게 닫혀 있어요. 닫혀 있을 수밖에 없어요. 흔히 주식에 빠진 사람 같다고 표현을 하는데 누군가가 주는 고급 정보를 듣고 하루아침에 그 종목을 수억씩 매수를 하는 것과 다름없어요. 뭐 내가 전혀 알아보지 않고 그저 나만 아는 정보라는 생각이 말이에요. 요즘은 창업 아이템 추천드립니다. 이 브랜드 하시면 대박 납니다 라고 하면 바로 욕먹기 좋은 시대예요. 그래서 광고 문구도 이런 식으로 짜는 본사는 없어요. 누가 봐도 뻔한 문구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기획자 자체가 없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확장에 대한 어떤 파워, 기존 점주들의 스토리, 가맹점 매출로 후킹을 하는 거죠. 누군가가 추천하는 브랜드는 그만큼 인과관계가 엮여 있을 수밖에 없어요. 순수하게 추천하는 건 뭐 가족끼리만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A 브랜드를 누나가 했는데 일 년 동안 돈을 꽤나 잘 벌었어요. 그걸 옆에서 본 동생이 나도 할까가 되는 거고, 누나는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겠죠.
야, 그래도 생각보다 쉽진 않아. 일은 힘들어 하면서 말이에요. 가족끼리는 이런 게 가능해요. 다만 지인, 친구, 뭐 사회에서 만난 여러 형태의 사람들은 진심이 부족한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다 고급 정보를 원하는 내 탓이 될 수도 있고요. 얼마 전에 만난 어느 한 대표님은 돈을 참 잘 버시더라고요. 그분이 주로 하시는 일이 브랜드 추천이었어요. 나름 유명하신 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고 또 의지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분이 추천하는, 보증하는 브랜드를 믿고 사람들이 창업을 하는 거예요. 물론 빈 껍데기 브랜드를 추천하진 않아요. 나름 검증된 브랜드, 그리고 오목조목 따져서 자본금에 맞게, 상황에 맞게 그렇게 매칭을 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업계에서는 이와 아예 반대인 경우가 더 많아요. 실속 없는 본사들을 소개시켜 주는 곳이 더 많다는 이야기예요. 코로나 때문에 창업시장이 죽었다고 하죠. 재밌는 건 예비 창업자의 수는 오히려 더 늘어났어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타발적인 이유로 퇴사를 했거나 혹은 뭐 직장이 아예 문 닫은 경우도 많고, 또 불안불안한 직장을 오히려 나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이런 분들이 몰리는 곳이 바로 외식 창업 시장이에요. 그래서 저도 마이비스킷에서 좀 뼈 때리는 강의를 하는 것이고요. 이 온라인 강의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의가 바로 돈 버는 기술을 알려주는 거고, 인기 없는 게 좀 창업 강의인데 제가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그거 뭐하러 강의까지 들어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분야이기 때문이죠. 다만 강의까지는 아니더라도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이라도 딱 한 권도 좋으니까 꼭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책을 봐야 돼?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그냥 아무 책이나 봐도 돼로 좀 답하고 싶어요. 이유는 돈 버는 기술에 관한 책은 조금 쓸데없는 것들도 많이 보이지만 적어도 외식업 창업에 관련된 책은 대부분이 다 가치가 있게 내용 구성이 이루어져 있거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는 저도 마이비스킷에서 전화로 상담을 활발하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질문이 프랜차이즈 추천해주세요, 이 브랜드 어떤가요? 일 거라 생각하지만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창업 아이템 추천드립니다, 뭐 이 브랜드 하시면 대박 납니다 같은 뻔한 말에 좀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고급 정보를 얻었다고 생각되신다면 그 고급 정보가 무료로 내게 들어왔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의 대가를 치렀는지를 먼저 되짚어 보세요. 보통 공짜로 얻은 고급 정보는 한낱 쓸데없는 것들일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요. 이상 권프로였고요. 오늘도 많이 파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많이 파세요.